아유, 사 육십팔 번. 민경아, 삼십 분만 참으면 돼. 니네 셔틀 타야 돼가지고 오십 분에 나가야 되잖아.
아, 오케이.
지금 삼십 분이야?
네. 아,
내가 보여줄게. <laughs> 야, 내가 문제 읽을 동안 니네 책 같이 봐. 알겠지?
음,
자, 내가 보여줄게. 이십 분 만에 몇 문제 푸는지.
스무 개.
자, 그림과 같이 주머니에 일 적힌 공이 흰 공 두 개, 이 적힌 공 흰 공 두 개. 오케이? 흰 공이 네 개가 있는데 주머니에 일이 두 개고 이가 두 개. 이 주-, 같은 주머니에 검은 공 네 개가 있는데 일 두 개, 흰, 에, 일 두 개, 이 두 개래. 됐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꺼내서 한 칸씩 빠바바바바박 막 집어넣는다고. 됐음? 집어넣을 건데 여기 숫자 여기 사 번, 오 번, 육 번 칸에는 여기 다 더한 놈이 오가 나와야 된대. 근데 이 오가 같은 색으로만 이루어져야 된대. 문제 이해했어? 다시. 이런 주머니에 공이 흰 공 네 개, 검은 공 네 개인데 일, 두 개, 오케이. 검은 공 두 개. 아, 개귀요인데? <laughs> 이렇게 있대. 오케이? 근데 얘네들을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집어넣는데 문제가 뭐라고? 사, 오, 육에는 같은 색깔 공을 집어넣어야 되고. 됐어? 오케이? 그런데 합이 얼마 나와야 된다고? 오 나와야 된대. 됐니? 그럼 두 가지로 쪼개. 어떻게 쪼갤 거야? 흰 공인데 흰 공으로 일, 이, 이 집어넣는 거. 검은 공으로 일, 이, 이 집어넣고 나머지 다섯 개 집어넣는 거, 나머지 다섯 개 뿌려놓는 거. 이거 하면 될 거 아니야. 됐음? 여기까지 오케이? 됐니? 자, 그럼 봐봐. 흰 공 일, 이, 이가 여기 따방 들어간대. 맞아? 그럼 줄 세우면 될 거 아니야. 그치? 여기 어떻게 돼? 여기가 삼 팩. 오케이? 똑같은 게 몇 개? 두 개. 왜요, 선생님? 이거요. 사, 오, 육 번 다른 거 아니에요? 이거 자리가 다른데 이, 이 들어가는 거 다른 거잖아요. 뻑큐. 여기다 이 들어가나 여기 이 들어가나 그놈이 그놈이잖아. 맞아? 같은 곳이 있는 수준이 맞잖아. 됐어? 자, 나머지 뒤에 있는 거 봐봐. 이 나머지 뒤에 있는 놈은 뭐야? 흰 공이 하나, 일 하나 남았지. 맞아? 그 다음에 검은 공 일, 일, 이, 이가 남아서 이거 뭐 하면 돼? 한 줄로 세우면 되겠지. 됐어? 야, 검은 공 일, 일이 여기 여기 들어가든 이, 일, 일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든 그놈이 그놈이잖아. 오케이? 사물함 번호에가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 공이 다른 놈은 아니잖아. 됐어? 그럼 뒤에 있는 줄 세우면 어떻게 되는데? 오 팩, 이 팩, 이 팩 이렇게 되겠죠. 됐니? 얘나 얘나 똑같을 거 아니에요. 곱, 곱하기 이 때리시면 되겠죠.
음,
어, 이 팩이네. 곱하기 이 하시면 되겠죠. 됐지요? 오케이, 잘 따라왔어? 그 다음 칠십 번. <clears throat> 이제 조금 감 좀 찾았으면 좋겠는데. 자, A, B, C 세 종류가 있고 현수막은 설치할 수 있는 장소가 다섯 곳이 있대요. 그런데 A는 하나, B는 네 개, C는 두 개가 있대. 그럼 총 일곱 개 중에서 다섯 지역에다가 현수막을 설치를 해야 된대. 됐어요? 같은 현수막끼리는 구분을 하지 않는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래. 됐지? 해석을 이렇게 하자고. 오케이? 됐어? 가지고만 봅시다. A는 반드시 설치한대. 알았어. A 설치할게. B는 몇 곳? 두 곳 이상 설치한대. 자, 그럼 이렇게 하자. 첫 번째, B를 두 개 썼을 때. 됐어? 두 번째, B를 세 개 썼을 때. 세 번째, B를 네 개 썼을 때. A는 반드시 설치해야 되니까 B를 다섯 개 쓸 수는 없겠네. C는 안 써도 되네. 자, 그럼 B를 두 개를 설치했대. B를 두 개를 설치했는데 잘 봐라. 그러면 막 니네 생각한다. B는 두 개 했으니까요. 여기가 A, A, A 돼도 되고 A, C, C 돼도 되고 이런 거 아니에요. 문제 잘 읽으라고. A 몇 개야? 하나예요. 오케이. 맞아? 그럼 B를 두 개 썼을 때 A는 무조건 하나 쓸 수 있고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 C가 만약에 세 개여도 A는 반드시 하나 설치한다며. 됐어? 그럼 요거 배열 하나 때려주시면 되겠고요. 그치? B를 세 개 썼대. 그럼 써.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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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C 중에 뭐 줄 서면 될 거 아니요. 됐니? 네 개면 어떻게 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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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뭐요? A는 무조건 써야 된다며. 이거 줄 세우시면 된다고. 아시겠죠? 응. 내가 지금 오늘 하는 작업들이 다 뭐 하는 짓거리야? 문제를 읽고 원하는 대로 쪼개고 아니면은 그냥 바로 가고 어, 요런 거 하고 있다고. 괜찮지? 오케이? 어, 잘 따라오고 있어. 자, 칠십이 번. 아이고, 뭔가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문제 좀 한번 읽어봅시다. 다음 표와 같이 세 개 과목에 각각 두 개 수준으로 구성된 여섯 개 과제가 있대. 국어라는 것도요, 과제가 있는데 수준이 일, 이가 있대요. 그러니까 블랙라벨 스텝 일, 이라고. 오케이? 수학 상, 아니, 수학 일, 일, 뭐, 블랙라벨 일, 이, 스텝 일, 이. 여기 뭐야, 뭐 수학 이, 뭐, 블랙라벨 스텝 일, 이. 여기는 확통 블랙라벨 스텝 일, 이 이렇게 있대. 됐어? 근데 스텝 일을 반드시 해야지 스텝 이를 할 수가 있대. 오케이? 됐어? 자, 숙제할 수 있는 거를 줄을 세워보세요. 됐니? 자, 다시 한번. 과, 수, 수준 일의 과제를 스텝 일을 풀어야지 스텝 이를 풀 수가 있대. 순서끼리는 뭐 어떻게든 상관이 없어. 확통을 먼저 하든 수원을 먼저 하든 뭐 수투를 먼저 하든 그건 상관이 없는데 무조건 수원을 해서 하더라도 스텝 일을 풀고 나서야지 스텝 이를 풀 수 있대. 그럼 결국에 이거는 내가 이런 말을 하면 똑같은 거 아니야? A